내가 해줄 이야기는 비밀 이야기야. 아버지가 해주신 끔찍하고 섬뜩한 비밀 이야기. 내가 살던 곳에는 저수지가 하나 있었어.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 할머니와 함께 살던 곳인데 동네에 또래가 없어 형들 몇 명과 함께 어울려 다녔어. 저수지 옆에 있는 개천에서 형들과 자주 물고기를 잡곤 했었지. 저수지의 직벽 옆으로 물이 흘러내려오는 곳이라 항상 물고기가 많이 모여있던 곳이었거든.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좀 이상하긴 했었어. 낚싯대나 족대도 아니고 항상 손으로 물고기를 잡았었는데 그 빠른 물고기들을 손으로 잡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 근데 그 물고기들은 사람을 피하지 않았어. 오히려 주변에 몰려들었던 걸로 기억해. 뭐 이렇게 물고기를 잡아 집으로 가져가면 할머니께 칭찬도 받고 맛있는 과자도 주셨었지. 그리고 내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도시로 이사를 가 할머니와는 떨어져 살게 되었지만 할머니 댁에 자주 놀러 갔었어. 사실 조용히 낚시를 하러 왔던 거지. 공부하라는 잔소리도 할머니 댁에서는 피할 수 있었거든. 어릴 때와 달라진 건 이젠 개천이 아니라 저수지에서 낚시를 한다는 거야. 그날도 그랬어. 저수지에서 밤늦게까지 낚시를 하고 있었지. 그날은 낚시하는 사람도 없어 꽤나 조용한 밤이었어. 그런데 저수지 안쪽 직벽 위에 뭔가가 보였어. 사람처럼 보이긴 했는데 귀신은 아니겠지? 괜히 겁이 나더라고. 저수지에 가로등도 별로 없어 자세히 보이진 않았어.
그런 거 있잖아. 괜히 갑자기 귀신을 생각하면 진짜로 나타날 것 같은 소름 돋는 기분? 가뜩이나 어두운 밤이라 더 으스스해졌지. 오늘은 이만 접자 하는 생각에 정리를 하고 있었는데 소리가 들렸어. 무언가가 떨어져 물에 부딪히는 묵직한 큰 소리. 혹시나 싶어 그 직벽을 바라봤을 때 없었어. 그 사람 같은 무언가가. 젠장. 핸드폰도 없던 나는 낚싯대고 뭐고 내려놓고 할머니 댁으로 달려갔어. 신고를 해야 하니까. 사람들을 불러 구해야 하니까. 할머니 댁에 도착한 나는 어른들께 소리치며 저수지에 사람이 빠졌다고 구해야 한다고 급하게 흥분했지. 근데 이상했어. 할머니나 아버지나 어른들의 분위기가 대수롭지 않은 일처럼 전혀 놀라지 않는 분위기. 우선 나는 급한 마음에 일일구에 신고를 했고 아버지가 가져다 주신 물을 마시며 진정했지. 그런 나를 보고 아버지는 묵직하게 이야기를 꺼내놓으셨어. 뭔가 알면 안 되는 비이상적인 이야기를. 내가 일곱 살 되었을 때 당시 마을에 하천 정비 사업이 이루어진 적이 있었대. 그때 저수지에 직벽이 세워진 거라나 봐. 지금은 안 계시지만 그 시절에 풍수지리에 방통한 할아버지가 한 분 계셨대. 저수지 정비 사업이 시작하려던 찰나 그 할아버지는 저수지 안쪽에 구조물을 설치하는 건 절대로 안 된다며 심하게 반대를 하셨다는 거야. 하지만 다른 마을은 모두 공사를 진행했던 터라 이곳만 안 할 수가 없었던 거지. 그래서 공사 관계자들과 크게 마찰이 있었나 봐. 하지만 어쩔 수 있나. 할아버지의 반대에도 공사는 진행되었고 저수지 공사는 삼 개월에 걸쳐 정리가 되었다고 해. 그런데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된 거지. 사람들이 저수지에 빠져 죽기 시작했던 거야. 그 직벽 위에서 내가 봤던 그 사람처럼.
더군다나 죽은 사람들은 마을 사람도 아니었대. 대부분 멀리서 와서 빠져 죽었다고 하더라고. 마을 입구의 경고문, 저수지 입구 폐쇄. 하지만 어떻게 된 건지 저수지 안으로 들어가 사람들이 죽어나갔대. 그래서 마을 어른들은 아침마다 경찰들과 시체를 건져내는 게 하루 일과였다고 하더라. 그런데 언제부터일까? 저수지에서 보이는 물고기들, 그것들의 크기가 비정상적으로 커졌대. 그래서일까? 그 소문에 낚시꾼들이 몰려들었다는 거야. 이상하게도 낚시꾼들이 붐비기 시작하니까 물에 빠져 죽는 사람이 조금 줄었다나 봐. 그래서 저수지를 낚시터로 개방했고 오늘처럼 저수지에 빠져 죽는 사람이 조금씩 줄어들었대. 없어지지는 않는다더라. 이야기를 들은 나는 어안이 벙벙했고 그제서야 알게 되었어. 왜 어릴 적 내가 물고기를 잡아와도 할머니가 밥상에 물고기를 올리지 않으셨는지, 왜 마을 사람들은 물고기를 먹지 않는 건지.